지난 7일 제62대 총학생회 선거운동 기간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하나의 선거운동본부가 등록했는데요. 작년에 이어서 재출마 의사를 밝힌 선본, 자정입니다. 선본 자정은 공과대학 조선해양공학과의 김지은 학우가 정후보로, 농업생명과학대학 농경제사회학부 전현철 학우가 부후보로 출마합니다. 해당 선본은 지난 3월 4일 학생회관 1층 야외에서 공동선본 발족식을 가졌으며, 공동선본 발족식은 정후보 모두 발언, 기조소개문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총학생회 선거운동은 오는 20일까지 이어집니다. 공동유세는 총 3차례 이루어지는데요. 1차 공동유세는 지난 7일에 시행됐으며 2차 공동유세는 오는 14일, 3차 공동유세는 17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본 투표는 돌아오는 21일부터 25일까지 나흘간 실시됩니다. 이번에도 SUB 선거방송에서는 후보자들의 공약과 그 자격을 검증하기 위한 팩트체크를 진행합니다. 몇 차례에 걸친 선거 무산으로 우리 학교의 총학생회가 공석인 상황입니다. 이번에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선본 자정에서 재출마 의사를 밝혔는데요. 학교의 미래를 위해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